네, 어벤져 전략회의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마 이제 택배로 어, 이 한동훈 전 대표의 책이 아마 배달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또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어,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저는 이미 어제 구입해서 봤습니다.
네.
어, 특히 오늘은 이 한 대표의 책에 직접 거명된 송영훈 변호사께서 <laughs> 어, 나오셨습니다. 그 계엄의 밤에 어, 이 한동훈 전 대표가 어, 굉장히 자문을 구했던 바로 송영훈 변호사 이름도 아주 자랑스럽게 <laughs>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저는 이 책을 지금 뭐 쭉 읽으면서 아, 그날의 어떤 기억들이 다시 한번 머릿속에 싹 스쳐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어, 기억도 없어지고 좀 흐릿하게 마련인데 아마 이번 책을 쭉 읽으시는 분들은 아, 왜 그날 그, 그것의 의미가 컸는지, 그렇게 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냥 아무 뭐 문제 없이 살아가는 게 바로 그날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대학가에서 많은 학생들이 탄핵 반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계엄령을 마치 계몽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를 비롯해서. 근데 아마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라고 제가 권하여 드리고 싶어요. 이 계엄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저희 세대는 계엄을 경험한 세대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로 가지고 있는지, 그냥 밤에 잠깐 했다가 끝나는 그런 상황이었는 것인지, 정말 그게 그때 막지 않았더라면 그날 아침까지 계엄이 진행됐다 그러면 아마 어마어마한 불상사가 났을 겁니다. 그걸 보고도 계몽령이다라고 이야기를 할지 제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어, 정말 우리의 어, 친구, 우리의 가족, 어, 이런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었던 어, 그런 상황, 일촉즉발의 상황을 그나마 막아냈기 때문에 다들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그러면, 만약 다른 사람이 당대표였다 그러면, 아, 우리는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투표 안 합니다 라고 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라는 걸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렇게 계엄을 그렇게 패러디하듯이 계몽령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 그거는요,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요, 이 계몽이라고 하는 뜻 자체가 위에 서서 저 하늘 위에 있어서 저 땅 밑에 이 수준 낮은 무지하고 어, 뭐 깨우침이 좀 필요한 사람들 일깨워준다 했을 때 이제 그 계몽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우리가 그 계몽주의라고 하는 그 철학 그 뭐 사조도 있었습니다만 이게 언제냐면은 예, 봉건 왕조에서 근대 시민사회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뭐 루소라든가 볼테르라든가 이런 사람들, 예, 그러니까 그때는 시민이 아니었죠.
네. 음.
신민이었죠.
네.
왕의, 예, 왕의 백성, 신민이었죠. 신민. 우리 뭐 조선 왕조 시대에다 백성들, 백성들, 그게 그냥 그런 표현입니다. 신민인데 이 신민이 시민으로 가는 과정에서 예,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고 우리의 말로 표현하지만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없고 법 앞에 만인 평등하고 그다음에 인간은 천부인권을 갖고 태어났다.
음.
이런 식의 그걸 할 때 계몽이라고 하는데 지금 뭘 계몽하겠다는 거예요.
네. 음. 그 같은 법조인이니까 <laughs> 제가 송 변호사 이야기하는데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은 본인이 집에서 애 키우다가 갑자기 계몽이 됐대요. 근데 우리 송 변호사님은 계몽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 변론을 보면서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네.
오늘 아침에 한 뉴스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김계리 변호사가 변론한 내용 중에 그 부분, 그러니까 내가 뭐 십사 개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 계엄령을 보고 계몽이 됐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옳고 그름을 떠나서 헌법적으로 굉장히 불필요하고 무의미한 변론입니다.
음. 음. 네. 네.
왜냐면은 어떤 개인 변호사가 주관적으로 그 계엄령을 어떻게 느꼈느냐 하는 것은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서 고려될 수 없는 사항이에요.
네.
그러면은 대리인은 그 제한된 변론 시간 중에 일 분 일 초를 쓰더라도 본인의 의뢰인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음.
그런데 법적으로 아무런 의미 없는 논변을 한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부분 발언은 사실 다분히 개인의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갖게끔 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사실 그리고 짧게만 덧붙이면은 이 헌재에서의 변론 중에서 그 국회 측 대리인도 법적으로 무의미한 변론을 하기는 마찬가지더라고요.
음. 음. 네네.
대표적으로 그 김이수 헌법재판 전 헌법재판관 그 대리인으로 나와서 윤 대통령이 그 대선 후보 시절에 손바닥에 왕자 쓰고 나온 얘기를 했잖아요.
아, 네네. 음. 음. 네네.
근데 그것도 탄핵 사유하고는 무관합니다.
<clears throat> 음.
왜냐하면은 임기가 개시되기 전의 행위는 직무집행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탄핵소추 사유가 될 수 없어요.
음. 네.
그렇게 양측 대리인들이 어, 정말 헌재 대심 판정에서 무의미한 얘기들을 섞어서 하는 걸 보면서 참 개탄스러운 마음이 개인적으로는 들었습니다.
음. 네. 참. 아, 참 이게 국민의 상식에 맞는 수준인지 그래도 좀, 어, 법률가 정도 되면 이 계엄이 뭐고 계몽이 뭔지를 아마 알 텐데, 아, 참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 보고 참 제가 좀 참담함을 느끼, 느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지금 국회에서요, 음, 명태균 특검법이 지금, 어, 야당 단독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명태균 씨 관련된 특검법이 통과됐고, 요즘 그러니까 명태균 관련된 뉴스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 관련해서는 지금, 어, 압수수색에 들어갔고요. 또 이제 홍준표 시장도 여기에 또 뭐 관련이 돼 있는 것 같고, 또 최근에는 뭐 원래는 명태균 씨하고 직접적인 관계는 아닙니다만은, 어, 이 김건희 여사가, 아, 이 어떤 통화 내용이 이제 주진우 기자가 공개를 했는데, 근데 저는 이게 한참 전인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오늘 주진우 기자가 씨비에스 출연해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계엄 이후에 탄핵되고 난 다음에 그때 통화한 거라면서요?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저 십이월 삼일 계엄 이후다 뭐 그렇게만 최초에 김어준 유튜브에서 밝혔는데 그 다음에 뭐 그 씨비에스 라디오도 나가고 또 매불쇼라는 데도 나갔는데 거기서는 아, 그 이후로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니 십이월 십사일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통과된 이후다.
네. <clears throat> 음. 네.
근데 특정 시점은 모르겠다.
어. 네.
예.
아. 조선일보 폐간을 목숨 걸고 하겠다는 그게 그러니까 그 계엄 이후에 대통령 탄핵될 때 그때 한 이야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 굳이 유추를 해보자면 주진우 그 기자의 그 말이 맞다면 에, 자신의 남편인 윤 대통령이 탄핵 소추 당하는 데는 조선일보도 뭐 역할을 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에, 조선일보 때문에 탄핵당했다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조선일보도 우리를 탄핵시키는데 내 남편을 탄핵시키는데 거들었다.
네. <clears throat> 음흠. 네.
괘씸하다. 가만 안 두겠다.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 걸겠다. 이렇게도 읽힐 수 있는 대목이죠.
참 그렇게 전화 통화 내용을 가지고 어 그렇게 참 곤욕을 치르고 국정에 크게 어 정말 이 부담을 안겨줬는데 또 저런 이야기를 해서 저 또 통화한 사람이 또 그걸 또 공개를 해서 이렇게 참 또 한번 어 분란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참 잘 안 고쳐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최근에 사석에서 겪은 일이 있는데요.
네, 네.
우리 보수 그 지지층 중에서 어, 탄핵 기각 그리고 윤 대통령의 복귀를 바라는 분들도 꽤 계시잖아요.
음. 네네.
그런 분들을 제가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만나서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하다가 아 그러면은 좋습니다.
음.
윤 대통령이 돌아오면은 김건희 여사도 돌아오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네.
라고 조금 더 이걸 더 이제 러프하게 얘기를 했더니 어, 두 분이 제 앞에 앉아 있었는데 두 분 다 갑자기 아무 말씀 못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런 일이 한 번 있었습니다.
네. 참. 어쨌거나 이것도 뭐 물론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어 뭐 거부권을 행사하겠지만 음, 그 뒤에 또 어떻게 벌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얼마 전 음, 이준석 의원이요, 어, 채널에이 유튜브에 출연해서 그런 걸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날 당시에 이제 계엄을 해제할 때 그때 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어, 뭘 할 때 자기가 한동훈 대표를 또 만났는데 한동훈 대표가 웃으면서 이렇게 손으로 인사를 하더라. 참 자기는 거기서 또 했다. 아니 저 긴박한 상황에 웃, 웃음이 나오냐? 뭐 이렇게 하면서 한 대표를 깐 적이 있어요.
네.
그랬더니 자, 역시 허은아 전 대표가 어제 유튜브에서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자, 허은아 전 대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무슨 거짓 거짓말 하시더라고요. 국회 본 그 국회 본회의장 거기에서 한동훈 만났던 얘기. 한동훈이 언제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거기 저 있었어요. <laughs> 왜 거짓말해요?
그때 제가 먼저 국힘 사람들 만나고 있었고요. 네, 김재섭 의원이 우리 망했어 그 말 했죠. 지나가면서. 제가 말했거든요. 재섭 씨, 재섭 의원, 김재섭 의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음, 일 퍼센트의 진실을 가지고 구십구 퍼센트의 거짓말 만들어서 사람들 나락 보내지 마세요. 정정당당하게 싸우세요.
<laughs> 역시 이준석을 잡는 거는 <laughs> 허은아 전 대표인 것 같습니다. 참 그 거짓말 당시 상황이 본인이 분명히 봤다라는 것인데 어, 한동훈 대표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이준석이 또 한 대표를 어떻게든 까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구나라는 이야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참 요즘 이준석 전 대표가 마음이 급한 모양이에요. 음.
근데 그게 뭐 말이 안 되는 게 그 와중에 한동훈 대표가 어, 이준석을 보는 순간 웃음을 띄었다?
네.
웃, 웃다가도 이준석 얼굴 보면. <laughs>
그게 맞겠네요.
예.
웃다가도 굳어지는 뭐 그런 사람.
<laughs>
제가 한 가지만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그 이준석 의원이 출연한 유튜브 있잖아요.
네.
채널A.
음.
그 썸네일 어떻게 붙였냐면 이준석 불러 결혼 and 대선 물어봤더니 한동훈 썰만 이렇게 붙였어요.
네. 음. <laughs> 네.
그러면은 이 인터뷰를 한쪽에서도 얼마나 인터뷰이가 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집착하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비춰졌으면 어, 제목을 이렇게 붙였겠습니까?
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이준석 의원이 많이 좀 스스로를 돌아봐야 된다. 그리고 하나만 덧붙이면은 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의 밤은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음. 네.
우리 현대사에 기록될 장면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공적인 역할을 수행했던 분들은 한 분 한 분 다 객관적이고 정확한 기록을 남기도록 애써야 돼요.
음. 음.
한동훈 전 대표도 그런 차원에서 지금 책을 쓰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데 거기에 자신의 사감을 얹어서 있지 않았던 일을 얘기한다거나 혹은 뭐 아주 그것에 미세하게 비슷한 일들이 있었다고 해서 그걸 크게 부풀려가지고 키워서 얘기한다든가 그런 것은 제가 봤을 때는 공인으로서 적절한 태도는 아니다.
음. 음.
이것도 저는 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요즘 뭐 다들 입만 열면 한동훈 대표 공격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어저께인가요? 그 엠비씨에 출연했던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도 이번 계엄의 책임이 한동훈한테 있다.
음.
왜 당대표가 돼서 이 대통령하고 잘 말 따르고 협의해서 해야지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패널이 그렇게 질문했어요. 아니 대표님도 당대표 두 번 했는데 그때는 왜 대, 대통령하고 그렇게 타협 안 하고 했습니까? 그랬더니 어, 이, 저, 이 홍준표 시장이 나는 그때 사표 내고 나왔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한동훈 대표한테는 대통령한테 잘하라 그러면서 자기는 사표 내고 나온 걸 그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뭐 무조건 한 대표를 끌어다니기야 뭐 이야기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스스로가 좀 발광체가 됐으면 좋지 않겠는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요즘 책은 잘 나가시나요? 저, 한, 저 이 홍준표 시장님 책 내신 거.
그 저한테 물어보세요.
예? 아니 혹시 사셨냐고 그런 거 있으면 좀 한 권씩 사고 그러세요.
어. 어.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제가 관심 끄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디 라디오 나갔는데 어제 그 홍준표 백분 토론 그 말에 대해서 한동훈 저격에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서 굳이 제가 답해야 됩니까?
네. 음.
그러고 말았어요.
아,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또 한 대표가 또 열받을 것 같은데, <laughs> 아죠, 홍 시장이.
아니. 음.
네. 자, 아, 오늘은요, 여러분들하고 저희가 세 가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오전에 헌법재판소에서 음, 마은혁 어, 임명 보류는 잘못이다. 그래서 이 국회가 신청한 권한쟁의에 대해서 인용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소수 의견으로서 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의원의 의견을 받지 않고 하는 것 자체는 잘못이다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이 마은혁의 임명 보류, 아니, 임명 저 이 인용, 이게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요거 좀 이야기를 해보고요. 자, 한동훈 대표와 지금 이재명 사이에 개싸움이 붙었습니다. 음, 그랬더니 또 이제 이 한동훈 대표를 아마 어, 친명들이 자신들이 경쟁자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일제히 한동훈 대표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그렇게 무서운 것 같아요. 자, 요 이야기와 함께 오늘 감사원이 헌, 음, 선관위에 대한 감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감사원 이 선관위 직원들이요, 우리는 가족회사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음.
정말 기가 막힌 선관위 이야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